역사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 한청선 모임이 오래전부터 구성이 되어서 하나님의 일들을 감당하고 왔사오나 하나님 우리 주신 사명이 무엇인가?
<laughs> 예, 사모님 이쁘게 찍어줄게요. 목사님하고. 예, 백향목계 사모님이십니다.
아유, 세상에.
야, 이거 안 온 사람들 굉장히 부러워하겠네.
야, 요즘에는 좀 이렇게
더 좋아졌어.
우리 편은숙 사모님이십니다.
그림을 그려.
근데 애니메이션하고 나하고 실사하고 같이 나와 거야.
같이 먹방하는 거야.
그러면서 먹방을 하는 거야. 이런 거 만들어 놓고 애니메이션 얘 캐릭터를 여기다 만들어 놓고 얘는 손만 나와.
되게 필요하신가? 걔도 먹여. 주위에서 이거 해야 되겠다.
그러고서 들려주고 얘한테 먹여주고 내가 먹고.
아, 이거 너무 맛있다, 언니야.
고산교회 사모님의 손길에 의해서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와, 너무 좋아.
근데 그 모든 그림을 걔가 그리는 거야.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사진
떨어뜨리지 말고.
먹지 말고.
야.
먹지 말고.
지금 먹는 거야. 일단은 물 흐르듯이 한번 가는 게 너무 또 이렇게 또 합시다 하고 뭔가를 만들려고 하면 난 좀 양 부담스러울 것 같아.
아니 뭐 만드는 건 없고
안 되는 말고는 좀 못할 거야.
아 내가 얘기했잖아요. 안 되면 말고는 내 인생 철학이 그냥 순리대로 살자야. 그게 뭐 하나님의 뜻대로 살자일 수도 있고.
뭘 도와줄까?
이야.
직접 거기 묵는단 말이야? 완전 예은이는 아빠 닮았다야. 아빠야. 아빠야.
아, 이 호강을.
돌고 오자. 야. 언니 나는 다 봤어.
대전 사람들밖에 못 가겠어.
아니 대전 사람들 안 가면 어떡해.
구운 마시멜로.
야 살로 갔어요. 살로 갔어.
살살 얘기해. 순발력.
에이 진짜.
두 개. 세 개.
오.
많이 하신 거예요.